남안동 이천칠 년부터네. 사람 많아요. 어, 골프백들이 쭉 늘어서 있네. 찾아봤다. 네. Good shot. 됐어. 오, good shot. 오, 좋아.
중앙이야, 가운데.
한가운데. 어, 좋다, 좋다, 좋다. 장희성 화이팅.
와, good shot.
오! 완전 good shot. 아, 벙커 쪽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힘이 좋대.
왼쪽으로 갔죠? 왼쪽으로.
어, 벙커 쪽으로 갔어요.
요즘에 이거에서 이제
Good shot! 아, 이것도, 이것도 좋아, 이것도. 아.
어,
아주 잘 갔습니다. 오! 도로 맞고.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치시면 됩니다. Good shot!
너무 잘 나간대.
어, 빠졌다. Nice on! Two on. 야, 요새 완전 two on? 그쵸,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Good shot!
오, 좋다.
다행이다, 씨. 혼자 on 했어, 혼자 on. 야. 저, 저기 엄마 영준이 놀란다. 자꾸 하지 마라, 좀.
어, 나도 올라가래.
On, on 아니에요? 수온이니까.
멀리. 어, 그렇지.
응.
저거?
어, 저거, 저거.
어, 그러니까 왼쪽으로 그래도 해줬거든.
레이디 두 분만 on했다. 와. 감사합니다. 오, 세게 치셔야 되겠는데.
어, 공 맞겠다. 아니야. 오. 내려, 아, 내가 너무 세게 쳤다.
아, 근데 수원이 진짜 힘 되게 좋으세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세게 치시네. 야, 이건 좀 더 세게 쳤어야 되는데. 아, 저 걸려붙다.
나이스, 오케이. 어우, 감사합니다. 거기 많이, 많이 내리막이네요, 거기.
아.
이게 내리막이 많이 심했거든. 오, 아깝다. 오케이.
소리 별로 안 치네.
음.
어? 어, 오르막이야.
거기는 오르막. 잘 쳤습니다. 야, 이거 오케이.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파파이브 같다. 파파이브. 음. 되겠죠, 그죠? Good shot.
자, 가운데요. 잘 갔어요.
똑바로 가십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해야지. 희선 씨 화이팅.
아니, 효정이가 해줘.
아니, 아니야.
그건, 그건 내가 좀 부담스러운데요.
아, 네.
와, 잘한다.
Good shot. 오, 잘한다.
Good shot.
오.
와, 좋다. 이제 다음 홀부터 망한데.
Good shot. 아, 요건 살았습니다.
오늘도 계속 오른쪽 가네. 안 보이네.
어, good. 괜찮습니다. 방금 또 요렇게 요렇게 하면 자꾸 뒤로, 자꾸 뒤로 와요. 는 게 제 의견, 내 거, 내 거면 내 먼저 칠게, 그 우드. 아, 엄마 먼저, 엄마 먼저 쳐야 되네. 아, 사람 보고 치면 됩니다. Good shot.
너무 오른쪽 같다.
어, 봤, 봤는데 서기를.
오, good shot.
어, 벙커 잘 치셨네요.
어, 어, 먹고 잘한다니까.
저기면 잘 치는데. Good shot.
잘 맞았다.
아, 이거 괜찮아요. 그, 음. 저거 공인가요? 수홍원님 그, 저거. 저기, 수홍원님 그 저기. 혹시 저기 그린에 있는 거 제 공인가요?
어, 이겨서 들어왔어.
야, two on! Good shot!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Nice on.
얼마나 맞다.
아니, 근데 생각보다 되게 거리가 많이 나네요.
어, 여기 홈이 너무 많다.
음, 조금 짧게 잡고 있지, 그지? Good shot! 아니, 계속 잘 쳤습니다. 야. 엄마, 약간 왼쪽 많이 봐야 된다, 왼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네. 너무 세게 쳤는데.
감사합니다. 나이스.
과감하게 언니.
음, 보기.
좋다.
아, 오케이. 아, 나 잘 가고 있어. 나 버디.
아까 버디.
예, 버디. 좀 짧다. 뒷땅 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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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오, 올라갔다.
어, 어, 올라갔다.
여기 얼마래?
백십오.
아, 백십오. Good shot! 아니, 괜찮아.
왼쪽으로 잘 갔다, 왼쪽으로.
이건 괜찮아. 안 괜찮을 수도 괜찮아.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오, 좋다.
Good shot! 우와, 제일 잘 갔다.
똑바로 갔다, 세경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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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우와.
아, 뒤로. 야.
거리가 많이 난다니까요.
어.
아, 방, 방향이 조금,
어, 거리는 맞는데.
예, 내 공 쪽으로. 아니, 제가 치워드리려고 그랬는데. 어, 괜찮아.
와, 좋아.
오케이.
어우.
감사합니다.
아, 오른쪽으로 보네.
음. 네.
내가 왼쪽 봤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는 더 세게 치고, 두 번째는 살짝.
어, 그러니까. 잘못 좋아하는 내리막. 어, 어, 아니다.
들어갔다. 와, 오케이.
내 보기.
네, 보기.
너무한. 보기야 본다, 보기.
나이스. 샷.
자, 잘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갈 일이 없네. 아니, 나간다. 한 번씩 나간다. 오, 자, 야, 힘이 막 느껴지는데, 소리에.
와, good shot. <laughs> 넓으니까. 넓으니까 나가.
Good shot. 아, 괜찮아.
같던 데랑 같던 데랑.
조금만 더 안으로. 그렇죠. 예. Good shot. 어, 잘, 잘, 잘 치자.
잘했죠? 우리, 우리는, 어, 발전을 한다니까, 우리가, 맞죠?
그때 많이 늘었다니까.
맞죠? 깃발이 더 빨간 거예요.
어, 빨간 거.
아, 어, 뒷땅 나네.
아, 괜찮아. 멀리 갔어. 어.
너무 높다. 와. 와, 들어오자. 잘 맞았다.
저게 제 원래 구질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Good shot.
네, 왼쪽.
Good shot. 아, 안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갔어. 오케이. 어, 올라가, 올라갔어. 올라갔어.
엣지인 것 같아요. 엣지. 아, 다행이다.
응. 잘 쳤어. 전 퍼터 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오, good shot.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해주는 거야?
어. 요것도 오케이. 빨리 잡아라, 빨리 잡아라.
아빠 오늘 후회졌네요. 잘 친다.
어, 안, 내 잘 맞으면 후회지지.
오, 좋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우, 잘 치신다, 야.
재밌지? 다 잘 치니까.
응.
비행지 모임.
쪽으로 치셔도 돼요. 왼쪽 벙커 전까지.
아, 말렸다, 이거.
오이씨. 그냥 좀 인간적으로.
네, 인간적으로 쳐야지. 어.
어.
벙커가 있어가지고.
Good shot.
와, good shot.
네.
아니다, 나 잘 갔다.
아, 완전, 아니, 근데 들어왔다, 안쪽으로.
근데 오른쪽 가.
드론 걸렸어요, 그래도.
어.
드라이브 거리도 많이
어, 뭐야. 힘이 좋더라니까. Good shot.
되게 살살 쳤지?
아, 잘 쳤어요.
뭔가 걸린 느낌이 살짝 났어.
어, 그러니까 몸, 어, 약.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주, 아주 잘 맞았습니다. 저기 막 치고, 막 왼쪽 보고 쳐요, 왼쪽.
좀 벗어가.
그렇지, 그쪽, 어, 중간으로, 중간으로. Good shot!
나 짧게 잡았어.
어, 드라이버 내주세요. 아니, 우드 주세요. 우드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 잘 맞았지?
어, 잘 맞았다.
왼쪽 벙커 봐주세요. 좌측에 멀리 있는 벙커.
와.
어.
자, 저기 엄마 이거 한 번 더 쳐야 될걸?
벙커 안 빠졌죠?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야, 두 분 다 아주 잘 치시네.
우리 좀 넓은 구장 다녀야겠다. 인터뷰 이런 거 좋은데.
어, 가깝고 좋지, 인터 불고. 회원권 하나 사주세요.
어, 그러니까 오른쪽 가면 돼. 내가 저번에 오른쪽으로만 갔거든. 그래도 안 빠졌지, 아빠.
안 빠지고.
계속 계속.
보고 쳐요.
아니요, 그건 너무 돌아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빠질 것 같아요.
애매하잖아. 이렇게 뭐, 뭐, 어, 왼쪽, 왼쪽으로.
좌측 벙커 보고 치, 이걸 왼쪽 많이 보고 치시는 게 나아요.
그치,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는 게 나아요.
아, 뒷땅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저기 엄마는 넘길 수 있으니까 오른쪽 보고 쳐.
저 사람들.
그렇지, 사람들 쪽에 깃대 보고.
아, 안 그러면 벙커 빠질 것 같아. 그래도 여기가 낫겠다.
그렇지, 어, 잘못 치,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벙커 옆에. 벙커 옆에. 저 두 명 있는.
으흠. 그렇지, 그쪽 보고 치면 된다.
그래도 오른쪽 가는 게 낫겠다.
충분히 넘어간다.
오른쪽이 낫겠다, 그지, 아빠?
어, 오른쪽이 낫다. Good shot! 넘어갔어.
짧다, 짧다.
아니, 넘어갔어, 넘어갔어. 많이 넘어갔어. 몇 번 있죠?
백이십오라서 팔, 구 번 갖고 왔어.
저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닌가요?
네. 백이십오인데.
거리가 얼마 안 나요, 요새. Good shot!
다행이다. 어, 괜찮다.
어.
다행이다. 생긴다, 생긴다, 좋다. 근데 오르막.
어, 이거 우리는 가스라이팅이라고 부르지. 짧아요. 어, 벙커 앞에, 벙커 앞에.
아, 짧다.
그러니까 약간 뒷땅 났는데. 스윙 천천히 해야 돼. 급하게 하면 안 돼. 나이스! 오, 잘 쳤다. 아우, 잘 쳤습니다.
힘 다 뺐어.
아, 그래도 이게 요 끝에 가면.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 잘 쳤다. 그건 오케이. 그렇죠. 어, nice, nice. Good shot.
자, 살짝 오른쪽이야.
네. 내려오겠지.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공이 들어와.
거예요.
어.
안으로 잘 들어왔어요.
네, 잘 들어와. 공이 들어와. Good shot! 어, 이것도 다, 다 들어와요, 이거.
오른쪽은 다 가네.
아니요, 잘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는 발보다 공이 높다, 그죠?
아, 그렇네. 우측은 많이 넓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짧게 잡고.
오.
Good shot! 아이, 괜찮아, 괜찮아. 잘 쳤어요.
우측 넓어요.
내 거는, 저게 내 건가?
그럼 나는
더 갔을 수도 있다. 잘못하면 벙커 들어간다. 그래. Good shot!
너무 오른쪽 갔네.
괜찮아, 잘 쳤다.
짧다. 아, 들어가도 안 된다. 카트로.
너무 잘 쳤다.
소음 어디 가셨어요? 어허. 아, 그래. 아니야, 그럼 위험해. 오, 좋다. 잘 쳤다. 오, 나이스. 야. 야.
어, 안 불렀다.
고, 공이 딱 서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야. 힘, 힘, 힘. 한 번 더.
오.
제발 좀 살살들 쳐요, 가까운데.
오,
오, 잘 쳤다 이거.
자, 자, 오케이.
이제 힘 자랑 안 해. 어.
오케이, 잘 쳤습니다.
좀 짧지?
약간 짧다. 아, 짧다, 이거.
아, 그러게요. 엣지 전.
거기 벙커가 있으니까 약간 오른쪽 보고.
와.
Good shot. 오, 올라갔다, 이거는.
오.
Nice, nice.
Nice on.
기준이 있어야 돼.
Good shot. 오.
오.
같이.
어, 왼쪽으로.
어, 괜찮아, 괜찮아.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
네, 왼쪽 nice.
야, 야, 레이디만 다 올리시고 우리는 못 올렸어.
개풀고 내 익히고 만다.
밟은 줄 안 밟아서 그런가.
오, 좋다. 약간 왼쪽으로 가.
아니야, 생각보다 잘 쳤어. 생각보다 잘 굴러갔어, 아주.
아,
아, 오케이.
아깝다. 감사합니다.
보기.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와. 자,
Good shot.
잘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넓다, 그지? 아무튼 호동아 호응을 안 해주네.
시간다.
와, good shot.
야, 그래놓고 되게 잘 쳤는데.
아니, 다리에 힘을 엄청 줬다니까.
어, 진짜 그렇네.
여기 되게 불렁불렁하지?
근데 거리 되게 많이 나는데.
그러니까 끝까지 힘주려고 다리에 힘 줬잖아.
Good shot! 어이구, 잘 쳤다. 벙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오!
오, good shot!
야! 잘 갔다.
오, 다, 거의 다 갔어요. 저거, 저거. 요거 아니면 요건데, 요거지 싶다, 저기 엄마. 아니, 그, 조금 안쪽으로 당겨야 그 스탠스 걸리니까.
어, 밖으로 빼야겠다.
어. Good shot!
어, 오, 저 위에.
잘 맞았는데. 괜찮아요. 예.
봐봐요. 봐봐요, 고객님. 백스윙 하면서 이게 무너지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아.
왼쪽에 체중이 칠십 퍼센트 실려가지고 하체가 잘 잡혀 있어야 뒷땅을 안 쳐요.
오! 와, 아깝다.
이렇게 안 하셔도 아, 안 돼. 응. 그냥 이렇게 쭉, 툭, 툭 해요. 잠, 툭. 손목 쓰지 말고.
아우, 아까워. 이게 자꾸 공을 탁 끝에 때려니까.
탁 때려. 어, 때려서. 그리고 오케이.
요건 오케이, 요건 오케이.
감사합니다. 과감하게.
어, 너무 힘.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나 힘.
아, 근데, 근데 잘 쳤어요, 이거.
야, 오르막이네. 다리에 힘이 없어.
응, 다, 다리 힘, 힘, 힘.
힘이 없어. 아까 파 파이브에서 나 굉장히 힘들었거든.
어. 힘을, 이제 웨이트 들어가자.
아니, 그게 아니고, 나 걷는.
바로 하셔도 돼요.
예. 아, 왼쪽 간다. 일월 달에 한번 쉬었어.
아, 한 달 본다는 거예요?
예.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자, 이렇게 오른쪽이요.
오, 힘, 어, 힘이, 힘이 막.
어. 오, 아.
Good shot. 괜찮아, 이건 괜찮아요.
괜찮을까?
아, 모른다.
아니.
볼은 괜찮아요.
예, 볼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더 짧게 잡으셔야 돼요. 더 짧게.
오,
Good shot.
오, 멀리 갔다.
그게 공보다 발이, 아, 발보다 공이 훨씬 높기 때문에 많이 짧게 잡아야 돼요. Good shot.
와, 잘 맞았다. 아,
아, 벙커 방향인데.
아니다, 끝까지 안 간다.
음, 잘 쳤다. 예, nice on. 오비 버디를 한번 만들어 봐야지.
Good shot. 잘 올라왔습니다.
겁 맞긴 겁 맞았는데.
Good shot. 오, 좋다. 오, 과감했어. 아, 저 정도면 괜찮아. 저 정도면 과감했어. 어, 잘 쳤다.
어, 그렇다. 와, 들었다.
보기. 예.
와,
오, 나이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야, 보기인데, 야.
더, 더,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오케이.